어, 친구들아, 우리 어, 어, 여기 타로카드랑 돈가스 집이 있다. 그치? 어, 그러게. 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 우리는 타로카드 할래. 그럼 나는 돈가스 먹을래, 돈가스. 그러면 다음 이따가 보자. 안녕. 뚜루 뚜루 뚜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시나모롤 타로카드입니다. 당신의 운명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면 나부터 해도 돼? 응, 응, 당연하지. 음, 그러면 이쪽에서 세, 세 개를 고르라. 저쪽에 있는 거. 자, 자. 이거, 이거. 좋을 것 같아. 이거는 현재. 이거는 현재. 아, 여기 달라붙었네. 음. 이거는 미래. 이거는 과거. 너도 같이 올라와. 알겠어. 자, 이젠 뒤집어 볼 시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와우. 음. 다 별 한 개야. 어, 이건 다섯 개다. 자, 당신의 운명은 과거. 과거는 이렇게 풀이 엄청, 풀과 나무를 엄청 좋아해서 어, 쓰레기는 잘 분리수거하고 어, 세, 환경을 좋아해요. 그리고 낱말은 환경이에요. 그 다음, 나나나나.
근데 자꾸 바뀌네. 어.
자, 그 다음은 이거. 여기 이건 지금 티비 같죠? 티비. 그래서 티비 맞아요. 티비를 봐가지고 집안을 좋아해요. 그리고 낱말 사전은 집이에요. 그 다음 이거. 이거는 추운 겨울을 좋아해요. 근데 미래는 아주 춥고 따뜻한 데가 없어요. 그리고 낱말은 겨울이에요. 당신의 운명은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가 아니지. 당신의 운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뚜. 운명을 보는 것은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잠시만요. 따로로롬 다시 처음으로 들어왔습니다.
한편 나도 음, 타로카드 집에 가볼까나. 저도 저도 해볼래요. 저도요. 어? 친구야, 너 어디서 나타났어? 아, 저기 핫도그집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내가 이쪽으로 왔지. 어, 그래, 그래? 여기도 되게 좋아. 맞아, 이제 내 차례야. 근데 나부터 해. 응. 자, 안녕하세요. 여기 히나모로의 타로 카드입니다. 당신의 운명을 알려주는 곳이지요. 그러면 저 세 개 골라요? 네. 뚜뚜루뚜루. 이공. 이거는 미래. 이거는 과거. 띠리리리리띠. 그 다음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 그건 바로 뒤집기. 자, 해서 자, 이건 오, 좋은 거고요. 이거 음, 별로 안 좋고요. 과거 두, 세 개 반, 아니, 두 개 반인가? 아, 두 개 반이지. 자, 이렇게 해봤는데, 자, 과거는 두 개 반인데, 지금 베개가 그려져 있어요. 음, 뭐냐면, 당신은 집에 있는 것을 좋아하고 잠자는 걸 좋아해요. 그 다음 낱말은 바로 베개입니다. 그 다음 현재는 먹을 것을 엄청 좋아하네요. 그 다음 낱말 사전은 바로바로 음식. 그 다음 여기는 일 등이에요. 일 등. 그 다음 낱말 사전은 바로바로 메달! 이에요. 당신의 운명을 보는 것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뚜루뚜루. 그 다음 나도 해볼래, 나도. 아, 맞다. 너도 해야지. 잠시만요. 한편. 아니, 어디 갔어, 한 명이. 아이, 참. 떠들어, 떠들어. 여기 봐봐야지. 아, 여기. 나 아니야. 히히히, 나였지, 이런. 나 무슨, 이야! 날 골탕 먹이려고 했다. 깨꼬닥.
장난이고요. 장난이고요. 음, 이거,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 이거는, 이거는 미래. 자, 그 다음은 이거. 자, 이쪽에다 놨지. 그 다음은 즐거움. 즐거움 뭐야? 뒤집기 시간. 자, 이거. 와우. 꿈이 아이돌이었네요. 그리고 낱말 사전은 아이돌. 그 다음은 이거 아까 전에 말했던 것 같은데. 집에 있는 것을 좋아하고 자는 것을 좋아해요. 낱말 사전은 베개. 그 다음 이거는 티비가 있어요. 집에 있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낱말 사전은 집! 구구구. 이렇게 당신의 운명을 보는 것도 여기까지였습니다. 와, 너무 재밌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두두두두두두. 얘들아! <clears throat> 언제, 언, 음, 어, 얼마나 찾았다고. 아, 나 타, 음, 타로 카드 집에 있었어. 아이, 참. 우리도 왔어. 돈가스 같이 먹자. 그래, 돈가스 한 개로 주세요. 우리 다섯이 같이 나눠 먹는 거야. 그래. 포장해 드릴까요? 아니요. 우와. 자, 여기에 있는 이 종이를 뜯어서 놓고. 여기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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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옴뇸뇸뇸. 오, 배부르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까지 해서 오늘 놀이는 끝. 안녕.